조금 설명을 해주면서 하면 좋아.
원래 주간이 지금 이쪽으로 틀어져 있는데
어,
원래는 이걸 주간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거기를
그래서 얘를 빼내고,
주관을 바꾸겠다고? 음, 그래? 어, 이제 평범한 눈으로는 이쪽이 굵으니까, 어, 이쪽으로 저긴데 강하게, 어. 그렇지. 유인해버려야 맞지.
예.
보통 케이스는. 이제 유인한다고 좀 봐줘야 해. 저런 정, 지금 이 나무는 알고 보니까 그 유인해야 하는 나무구먼. 지금 저기가 빠진 정도가. 어, 그러면 일단 자네 하던 대로.
우선 이걸 다 빼기는 좀 부담스러우니까 이 가지를 써먹고 여기에서 일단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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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음.
어, 전지가 너무 간단한데
아, 간다는 게 자르는 전지요.
어, 상, 상,
어,
얘는 우선 내가 끈을 좀 가져와야 되겠다.
음,
끈 좀 가져올게요.
음. 그, 내가 그 자네 갔다 오는 사이에 그, 내가 이제 저쪽 방향에서 특히 보고 있기 때문에 그, 저기를 했는데, 그, 요 왼쪽을 낮춘 이유를 알겠어. 왼쪽을 쓰면 어쩌냐 하면, 왼쪽을 그놈을 아까 힘 있는 그 가지를 그대로 두면이 그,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이쪽으로 키 낮은 가지 받기가 어렵게 돼 있어.
네.
발생을 안 해줘. 그, 그 줄기에서는. 지금 이렇게 함으로써 우선 당장 이 낮춤으로써 이 가지를 쓸 수 있고, 어, 지금 이, 이 가지를. 그리고 이제 또 차후에라도 또 그쪽에서 이제 이쪽 방향으로 이- 받을 수 있는데, 한번 거기서 왼쪽 자리에서 높게 가 있으면 이쪽이 북방향이라 가지가 여간해서 안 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낮은, 이, 이게 지금 마치 맞아 보이는 높이인데, 그 면에서 이제 우리 그 자네 이제 그 과수원에서 계속 봤기 때문에 쉽게 그렇게 판단을 하고, 나는 이제 거기에 좀 덜 보였고, 과수원이든 어쩌든 뭐 지금 그 정도 가지는 유인해 주는 게 써먹, 아예 따고 올라가겠다면 몰라도, 어, 그렇지 않으면 뭐 유인해 줘야지 뭐.
네. 이 끝, 끝부분이 가지들이 결과지로는 좋은데 너무 뭉쳐 있으니까 이걸 이렇게 딸 일이 아니고 여기서 한 방에 깔끔하게 이런 식의 전지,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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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접혀 들어와서, 응,
또 이렇게 터진 거, 얘도 터졌지만 뭐, 따, 따버리고 이런 정도.
응, 어, 어. 생각보다는 가지를 적게 남기네.
예.
일단 그 아까 그 닭발 자리, 그 자리에서 그냥 쭉 빼면 어떠냐면 맨 상태 천지야. 그게 여러 군데 잘라놓고 빼놓고 있거든. 그리고 이제 그놈은 그 저기 분산되니까 늙으면서 그 자리에 정체해 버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힘 주어가면서 빠져나가라고.
예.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빼먹은 게 이제 꽃은 여기에 뭉쳐 있으니까 미리 저는 세 개, 눈, 눈 세 개를 따버리고 두 개만 사용하겠습니다.
어, 그래. 음, 음,
이 결과물에서 두 개.
음,
그리고 이쪽 가지. 지금 얘도 아마 주간이 강하게 전지가 돼 있어서 이렇게 일어나 버릴 거예요. 일 년 내버려 두면은.
음,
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또 끈을 이용해서 이렇게 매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사실 얘는 필요가 없는 가지. 여기도 마찬가지. 지금 너무 많은 결과물들이 있으니까 딱 필요한 거 두 개, 또는 지금 이거는 결실보다, 결실보다는 나무가 자라야 하는 나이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절단하고 꽂는, 뜯는 쪽도 제거를 해주면, 음, 강하게 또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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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일반 집에서는 결실이 더 중요해.
어, 집에서는 <laughs> 결실도 중요하지만 꽃은 있어요.
<laughs> 결실이 더 중요해. 결실이야. 음,
어차피 적과 같은 거 안 해줄 거면 미리 꽃, 꽃눈을 제거해 주는 게 더 유리하죠.
음, 음,
음. 뭐, 또 <clears throat> 나무 세력도 약하고
음.
이, 이런 정도로 뭐,
어, 어, 전지해보면 우리 조금 이렇게 전지했던 사람들은 항상 강전지 되는 걸 조심해야겠더라고.
음,
아차, 이래 처리 저리 처리해버리면 잘못하면 강전지, 음, 그게 늘 그냥 그렇게 흘러버리게 자꾸.
예, 음, 열매가 없다 보면 나무만 자라게 되고.
음, 인위적으로라도 어떤 데 조금 더 여하튼 강- 어린 나무들에서는 강전지 안 하겠다. 좀 그런 마음을 좀 갖고 해야 더 저긴 것.